자, 반갑습니다. 11월 21일자 NBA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경기 많고 오늘 해외 축구 영상은 따로 안 올라갑니다. 구독자분들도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해외 축구 4경기가 있긴 해요. 이제부터 리그 시작하죠. 시작하는데 이 마인츠 호펜하임 그냥 짧게만 짚어드리자면 저는 호펜하임 프렘 보고요. 오버 보고 니스 마르세유는 마르세유 승의 오버 봐요. 그리고 프레스턴이랑 발렌시아 경기들은 그냥 무언더? 근데 발렌시아 경기가 이게 약간 건드릴만 한 게 무앤무 경기거든요. 전형적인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발렌시아가 이기면 1점 차, 아니면 비길 확률도 좀 높다고 보고, 왜냐면 두 팀 다 최근 흐름이 너무 안 좋아갖고. 근데 레반테가 발렌시아 상대로는 정말 약해요. 그래가지고 발렌시아가 좀 이길 타이밍이 된 것 같긴 한데 무앤무 봅니다. 이 정도만 보고 저는 웬만하면 내 조합으로도 내 경기로도 조합 짜서 좀 보내드리려 했는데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억지로 꾸역꾸역 괜히 조합 짜서 보내드렸다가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육모바나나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NBA 집중해서 가볼게요. 그러면 클리블랜드 대 인디애나 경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NBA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클리블랜드 <clears throat> 최근에 경기력 썩 좋지 못합니다. 냉정하게 얘기해서 경기력이 썩 좋지 못하고 직전 경기도 저는 그래도 휴스턴 상대로 그나마 좀 어쨌든 리바운드 싸움이나 이런 것 좀 비벼주면은 그래도 좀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좀 아쉬웠어요, 경기력이. 미첼도 계속해서 좀 외곽에 대한 기복이 있고, 그리고 알렌도 그렇고 모블리도 그렇고 골밑 싸움에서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올 시즌 저는 클리블랜드 개인적으로 좀 제가 경기를 봤을 때 문제가 골밑 수비가 원래 되게 좋은 팀인데 그렇게 좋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벤치 구간이 너무 약해요. 지금 샘 메릴도 아웃되고 그리고 스트러스도 없고 하다 보니까 벤치 구간도 너무 약해서 따라잡지도 못하고 주전 애들 뛸 때도 잘 벌리지도 못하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네, 알렌이랑 갈랜드도 questionable 걸려 있는데 지켜봐야겠지만 전 둘 다 나와도 사실 최근 경기력이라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다. 그리고 인디애나는 제가 직전 경기 연패 끊는 타이밍 한번 봤죠. 2승 타이밍 한번 봤고 인디애나 역배를 좀 봤는데 그때 드렸던 말씀이 일단 메서린의 복귀, 이게 너무 크다. 왜냐면 25득점 이상 가까이 기록해 줄 수 있고 지난 시즌 성장을 너무 많이 했고, 그래서 복귀하자마자 디트전도 25득점, 그때 25분밖에 안 뛰고 25득점, 그리고 샬럿전도 34분 뛰면서 24득점.
한국이아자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죠. 너무 좋았고 시아캄도 항상 20득점 이상은 박아주고 꾸준하고, 그리고 이제 메서린이 또 오니까 살아나는 게 이제 네마드도 득점하기 좀 쉬워지고, 그리고 허프, 셰퍼드 이런 애들도 벤치에서 나름 잘해줬고, 그리고 맥코넬도 이제 복귀를 해가지고 벤치에서의 득점 지원이 이제 서서히 되고 있어요. 아직도 물론 퀸튼 잭슨이라든가 니스미스, 오비토핀 이런 애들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시즌 초에 비하면은 이제 부상자들도 좀 복귀하고 이제 완전 엉망이던 그냥 그런 경기력에서는 좀 벗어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아무래도 내일도 원정이지만 인디애나가 지난 시즌 또 플레이오프에서 클리블랜드가 이제 파이널 진출로 가장 유력했는데 정규도 1위를 했고 또 클브를 잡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난 시즌 원정에 클리블랜드 원정 다 잡아냈습니다. 다 잡았나? 하여튼 엄청 강했어요. 다 잡았습니다. 다 잡을 정도로 좋았어서, 그래서 인디애나가 클블 상대로도 워낙 좋았고 클리블랜드 최근 경기력 좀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고, 저는 인디애나가 부상자들 좀 복귀해서 내일 경기를 잡을 거란 소리는 아니에요. 그건 좀 힘들 수 있어도 이 핸디 점수 13.5 안에서는 좀 충분히 놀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디 프렌의 오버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스턴 대 브루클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보스턴 대 브루클린.
321 KBTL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일단 보스턴도 경기력이 좀 들쑥날쑥하죠. 좀 강팀들한테는 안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또 약팀들은 그래도 좀 확실하게 잡고 가면서 승률 좀 5할 왔다 갔다 하는데 최근에 3연승으로 일단 흐름은 좋아요. 멤피스, 클리퍼스, 브루클린 잡아냈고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 사실 최근에 상대한 팀들이 멤피스도 그렇고 브루클린도 그렇고 클리퍼스도 지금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그리고 원정 클리퍼스는 또 경기력이 너무 떨어지고, 근데 클리퍼스랑은 또 굉장히 박빙이었고 물론 직전 경기 브루클린 또 원정 가서 잡아내긴 했지만 일단 또 홈 원정 바뀌어서 또 바로 이제 리벤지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보통 이런 경기는 제가 노나먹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노나먹기의 뜻이 얘네가 뭐 짜고 쳐서 1승씩 나란히 나눠 먹고 짜고 치는 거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보통 이렇게 같은 팀이 연달아 맞대결을 하면은 어쨌든 첫 경기 털린 팀이 그거에 대한 대처를 해서 올 거거든요. 이제 털렸던 거를 뭐 피드백을 하고 이제 수정을 하고 전술에 있어서 수비 전술도 좀 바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 대결 때는 좀 다른 모습들이 나오고 이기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노나먹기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막 얘네가 막 짜고 치고 뭐 그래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직전 경기 브루클린이 좀 홈에서 발렸지만 내일도 이거 연달아 가져간다? <clears throat> 연달아 가져가면은 저는 이거 핸디가 좀 애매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보스턴이 그래도 이길 확률은 높다고 생각해요. 노나먹기는 안 할 것 같아, 승패에 있어서는. 근데 이게 첫 경기도 어쨌든 좀 점수차가 나긴 했지만 이거 15.5를 준다? 왜냐면 직전 경기 딱 14점 차였거든요. 근데 홈이라고 15점 차 이상, 막 20점 차 이상 낼 전력인가 보스턴이? 또 그 정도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내일 그냥 핸디가 정말 애매할 것 같은 느낌? 물론 저도 보스턴이 이긴다고 봅니다. 근데 일반승 배당은 1.01이잖아요. 뭐 건들 수도 없고 이제 핸디를 따져야 되는데 전 15.5는 이게 뭐 나중에 지나고 만난 것도 아니고 바로 직전에 만났는데 이런 핸디 점수는 좀 부담이라 프렘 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더 볼게요. 그리고 토론토 대 워싱턴 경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 대 워싱턴. 일단 토론토 <clears throat> 최근에 뭐 경기력 괜찮죠. 괜찮고 최근에 5연승 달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 5연승이 원정만 4번이었어요. 그 정도로 경기력이 지금 상당히 좋고 흐름도 좋고 얘네도 멤버 구성이 짱짱해요. 지금 말이 5연승이지 최근 10경기 9승 1패입니다. 필라 원정에서 한번 진 거 말고는, 그것도 back-to-back이었어요. Back-to-back 진 거 말고는 다 잡고 있거든요. 꽤나 짱짱한 팀도 잡았고 물론 약팀 상대도 많이 했지만 또 홈에서 3연승 기록 중이고 얘네가 기본적으로 일단 사이즈도 좋고 그리고 주 득점원들 이제 득점을 기본적으로 15득점, 20득점 해줄 애들도 그냥 주전 라인업 5명이 다 그 정도 득점 볼륨을 뽑아줄 수 있다. 그리고 벤치가 막 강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적당히 득점 지원도 되고 지금 부상자도 거의 없고 거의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토론토는 이렇게 흐름 좋을 때 워싱턴 만난다?
워싱턴은 제가 자주 언급하는데 일단 수비가 기본적으로 안 되고 얘네도 이렇게 멤버가 나름 나쁘지 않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미들턴이나 아니면 이제 키숀 조지나 맥컬럼 좀 이름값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미들턴, 맥컬럼 이런 애들. 근데 다 퇴물이에요. 진지하게. 미들턴이 왜 밀워키 이제 우승 주역인데 미들턴이랑 이제 즈루 할러데이랑 쿤보랑 왜 워싱턴 갔겠어요? 퇴물 됐으니까 간 거고. 맥컬럼도 왜 이제 포틀에 있다가 뉴욕에 있다가 막 여기저기 다니다 여기 왔겠어. 결국 강등팀에. 얘도 이제 퇴물이야. 그래서 이름값에 속이시면 안 되고 사이즈도 너무 작아요. 미들턴이 4번 보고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좀 많이 아쉽고 토론토가 좀 상성에서 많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얘네는 어쨌든 페인트 존 득점도 많이 가져가고 외곽 시도도 적은 건 아니지만 이 워싱턴이 페인트 존 수비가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저는 이거 토론토가 내일 좀 크게 이길 수도 있다. 20점 차 이상도 낼 수 있는 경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홈이고. 그리고 언오버가 240이나 줬는데 워싱턴 지금 최근 경기들 보면은 110점 잘 못 넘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팀은 120점 이상 막 넘겨도 얘네가 득점 페이스를 좀 못 따라가가지고 내일도 저는 토론토 120점 이상을 좀 보고 있어요. 근데 워싱턴이 이걸 득점을 못 따라가서 이거 오버 보기엔 좀 빡세 보인다. 그래서 언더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시카고 대 마이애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대 마이애미. 일단 시카고 좋죠. 최근에 좀 불안불안하다가도 부세비치 이제 끝내기 3점으로, 이때 제가 그 시카고 막폴 보면서 엄청 똥줄 탔던 게 분명 4쿼터 시작할 때 20점 차 가까이 벌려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됐다. 뉴욕 닉스만 응원하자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안 보다 보니까 3점 차대? 또 지켜보니까 동점되고 역전당하대? 그러니까 4쿼터 집중력이 너무 아쉬웠거든요. 막 쓸데없는 턴오버도 너무 많았고 이런 모습들이 막 가끔씩 나와요. 시카고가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마지막에 부세비치의 극적인 3점으로 끝내줬습니다. 부세비치가 올 시즌 좋아요. 되게 클러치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3점도 잘 들어가고, 그리고 조시기디 뛸 때는 이제는 코비 화이트가 와서 그런가 득점보다는 좀 경기 운영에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직전 경기도 9득점 밖에 못 올렸지만 어시스트는 13개 올렸습니다.
그리고 코비 화이트도 확실히 돌아와서 이제 제가 go-to-guy 역할을 맡아줄 수 있다. 확실히 코비 화이트가 좀 1옵션인 게 클러치에 얘가 거의 공치고 iso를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직전 경기도 코비 화이트가 25득점 올리면서 효율은 되게 좋았어. 근데 이제 4쿼터나 이럴 때 좀 아쉬운 모습들이 많았거든요. 이 기록에서 안 보이는 그런 턴오버라든가 좀 그런 게 아쉽긴 했는데 클러치 상황에서도 결국 본인이 iso를 끌고 가가지고 부세비치한테 킥 아웃 빼준 게 또 화이트잖아요. 그런 모습들. 그것도 잘 빼줬거든요. 사실 몇 초 안 남기고 탄처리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본인한테 두 명 뜬 거 이렇게 빼줘가지고 오픈을 만들어줬으니까. 그래서 저는 코비 화이트 돌아온 것도 역시나 전력적으로는 플러스 알파라고 보고 무조건. 근데 내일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Questionable인데 얘네가 그 다음 경기가 이제 또 워싱턴인데 back-to-back이에요. 그래서 두 경기 중 하나 쉴 것 같거든요, 코비 화이트. 그래서 내일 코비 화이트의 출전 유무는 좀 보고 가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있든 없든 그래도 시카고가 올 시즌 홈 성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홈에서 한 번밖에 안 졌습니다. 5승 1패 기록하면서 이것도 샌안토니한테 졌을 때, 이것도 기디 없을 때 진 거거든요. 제가 기디가 항상 시카고 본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또 기디도 있고, 저는 코비 화이트 없는 것보다 조시 기디 없는 게 더 불안해요, 시카고는. 그래서 내일 코비 화이트가 안 나오더라도 개인적으로 홈에서는 좀 좋은 경기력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이애미는 내일 또 위긴스가 빠져요. 위긴스가 근데 최근에 슛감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야투 시도를 2점 야투도 막 열 몇 개 던지고 3점도 막 항상 5개 이상 던지고, 그래서 야투를 기본적으로 15개 언저리 좀 많이 가져가는데, 근데 최근에 슛감이 안 좋았다 보니까 오히려 빠졌을 때 파웰이라든가 아데바요라든가 이제 하케즈라든가 더 슛감 좋은 애들이 이제 공격 그런 점유율을 좀 더 많이 가져가면 오히려 더 잘 풀릴 수도 있어요, 마이애미. 근데 위긴스가 없으면 좀 수비가 불안할 수도 있겠죠. 내일 3번에서 3, 4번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우려가 되지만, 마이애미는 어쨌든 얘네도 좀 홈발을 받고 올 시즌 원정 성적이 조금 떨어진다. 최근에 뉴욕 잡고 골스 잡고 홈에서 분위기 좋긴 한데, 원정에서 올 시즌 승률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2승밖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경기도 원정이라 또 시카고는 홈에서 올 시즌 너무 좋고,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경기인데 저는 이거 시카고 보고 싶습니다. 시카고 승에 마이너승 그리고 오버 볼게요. 그리고 댈러스 대 뉴올 보겠습니다. 댈러스 대 뉴올. <clears throat> 댈러스 대 뉴올리언스.
일단 댈러스 최근에 경기력이 좀 그래도 저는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왜냐면 수비가 조금씩은 괜찮아지는 것 같고 최근 5경기 1승 4패 기록하고 있지만 미네소타 원정은 back-to-back이었고 사실 이 경기는 쉽지 않았고 그거 제외하면 나머지 경기들 다 죄다 클러치였거든요. 죄다. 그래서 좀 아쉽게 진 경기들이 너무 많은데 그래도 저는 경기력 최근에 홈에서 특히 홈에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고 보고, 그리고 어빙이랑 이제 갈매기 빼면은 거의 다 부상자도 많이 돌아왔어요. 돌아왔고 내일 쿠퍼 플래그도 나오고, 그리고 내일 이제 댈러스도 내일 이제 연패 끊기 좀 좋은 타이밍인 게 또 뉴올을 상대하잖아요. 뉴올은 지금 7연패입니다. 7연패고 심지어 홈에서 5연패였어요. 내일 또 원정 경기인데 원정에서 1승. 이게 댈러스 잡은 경기긴 했거든요. 근데 댈러스 이때는 좀 너무 별로였고 전 이때보다는 그래도 댈러스가 좀 그래도 올라와 줬다고 봐서 내일 경기는 댈러스 쪽 보고 싶습니다. 사실 뉴올이 경기력 워낙에 안 좋고, 그리고 내일 자이온이 나와도 자이온이 복귀전에서 뛰는 거 보니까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뉴올리언스 직전 경기 이 덴버한테 어쨌든 프렌을 좀 냈는데 이날 이 퀸, 데릭 퀸이 뜬금 활약을 해줬거든요. 얘가 30득점을 했어요. 야투 시도도 엄청 많이 가져가고 되게 잘했죠. 근데 얘가 원래 이 정도까지 아니거든요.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이 뉴올리언스의 새로운 옵션이 될 건지 아니면 뽀록인 건지, 저번에도 포틀랜드전에서 좀 26득점인가 한 적이 있긴 해요. 근데 이렇게 꾸준함이 있는 애들은 아니고, 게다가 내일은 댈러스, 최근에 이제 라이블리도 복귀했고 개포드도 있고 하다 보니까 골밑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퀸이 절대 직전 경기만큼은 활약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댈러스 한번 보겠습니다. 댈러스. 어쨌든 자이온도 이제 주구장창 골밑 돌파할 텐데 전 라이블리랑 개포드 무시 못한다. 그래서 이건 댈러스 승 마이너 언더 볼게요. 그리고 댈러스가 시즌 초에는 외곽 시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얘네가 원래는 이 홈에서 외곽 터질 때 이 흐름 타서 엄청 빵빵 잘 터져요. 돈치치 있을 때도 그렇고. 근데 직전 경기 또 보니까 3점이 이제 슬슬 좀 터지는 그런 경기가 나오더라고요. 슬슬. 그래서 내일도 3점 외곽 시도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피닉스 대 미네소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피닉스도 최근에 이제 부커 원맨 팀에서 좀 벗어나서 잘하고 있죠. 나머지 애들 뭐 잘해주고 있고, 이 그레이슨 알렌이 얘가 진짜 잘해주고 있었는데 이 옵션 역할을 제대로 맡아주고 있었는데 부상으로 빠진 부분은 조금 아쉽고, 그래도 딜런 브룩스가 최근에 되게 좋았고요. 나머지 애들도 괜찮았고 벤치에서의 득점 지원도 나름 잘 됐거든요. 잘 됐는데 미네소타가 최근에 경기력이 너무 바짝 올라왔어요. 바짝 올라와서 얘네도 최근에 덴버한테 진 거 말고는 그것도 back-to-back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뭐 이기고 있고, 그리고 올 시즌 원정 경기력도 상당히 준수하다. 뭐 뉴욕 닉스 원정, 레이커스 원정 빼고는 뭐 다 잡았고, 그래서 전 내일 경기도 어쨌든 피닉스가 홈에서 조금 더 강하긴 하지만 이 미네소타가 최근 몇 년 동안 이 피닉스 상대로 너무 강했어요. 너무 강했고 지난 시즌도 맞대결 뭐 다 잡았고, 그리고 원정도 <clears throat> 지금 맞대결 8연승이거든요. 미네소타가. 그리고 원정도 지금 몇 년째 계속해서 연승 타고 있고, 원정도 4연승입니다. 피닉스 원정. 그래서 이 미네소타 피닉스는 되게 잘 잡았어가지고 내일도 어쨌든 뭐 듀란트 나간 피닉스, 미네소타는 지난 시즌이랑 뭐 전력 똑같잖아요. 사실 달라진 게 크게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로스터 제일 그대로인 게 미네소타 같은데요. 그래서 내일도 좀 저는 미네소타가 유리하다고 봐요. 미네소타 승에, 마인 승에, 그리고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도 꽤 많이 날 것 같아. 그리고 휴스턴 대 덴버 보겠습니다. 좀 빅매치죠, 이거. 빅매치인데 저는 휴스턴이 제가 어쨌든 잘하고 얘네 장점이 자, 공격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를 미친 듯이 따서 공격 포지션을 계속 가져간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 클리블랜드 상대로도 강한 거 보니까 제가 좀 일정빨도 조금 있다고, 약한 건 절대 아닌데 일정빨도 조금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클블 원정에서도 잘하는 거 보니까 잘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서부에서도 우승 후보인 것 같고, 내일 뭐 서부 우승 후보 두 팀 만나죠. 뭐 OKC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긴 한데 어쨌든 덴버, 휴스턴, OKC 개인적으로 좀 3강 구도 같거든요. 근데 그중 둘이 맞붙으니까 좀 재밌을 것 같고, 근데 이거는 덴버가 어쨌든 좀 아쉬웠던 게 아까 그 제가 뉴올리언스 그 프리뷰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퀸한테 37점을 했어요. 퀸한테. 그거 좀 아쉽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키치 뭐 퇴장도 있었지만 이 골밑 수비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내일 아담스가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센군도 있고, 얘네는 아멘 탐슨부터 그냥 5명의 리바운드 차면 다 해요. 그래가지고 골밑 싸움 이거 좀 밀리면은 내일 덴버의 슛감이 미친 듯이 좋지 않은 이상, 왜냐면 덴버도 외곽 시도를 좀 많이 가져가고 하니까, 이거 외곽이 미친 듯이 터지지 않는 이상 이거 휴스턴 이기기 조금 빡세 보인다. 또 덴버 홈이면 모르겠는데 원정이기도 하고 지금 휴스턴이 그래도 공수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휴스턴 볼게요. 휴스턴 승의 마인승 오버 봅니다. 그리고 유타 대 <clears throat> 오클라호마 OKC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유타, 제가 매번 말하지만 홈 유타는 마냥 무시 못한다. 최근에도 뭐 원정 가서는 또 지지만 홈에서는 뭐 시카고 잡았고 인디애나 잡았고 그 두 경기 150득점 이상 뽑았고 애틀란타 상대로도 좀 잘 비비다가 아쉽게 졌지만 120점 이상 뽑았고 홈에서 그냥 미친 듯이 달리거든요. 근데 OKC가 지난 시즌에도 사실 유타 원정 가서 상당히 잘 두드려 팼습니다. 145대 111로 이겼었고 130대 107로 이겼었고 그래서 OKC는 뭐 워낙 강하긴 해요. 최근에도 뭐 만나는 팀들 지금 공격에서 엄청 터지는 것보다 수비로 찍어 누르고 있거든요. 최근에 뭐 세크도 99득점, 뉴올도 109득점, 샬롯도 96득점, 레이커스, 골스 다 엄청 묶였단 말이야, 이 수비에. 그래서 OKC의 진정한 이 무서운 점은 지난 시즌도 그랬지만 수비예요, 수비. 근데 최근에 보면은 은근히 또 핸디 못 내요. 왜냐면 최근에 사실 garbage 낸 경기도 많고 해서 스가가 4쿼터에 안 나온 경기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4쿼터에 점수 좀 내주고 그냥 좀 애매한 거야. 그러니까 OKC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 핸디를 내일도 16.5 줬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 조금은 많게 느껴집니다. 왜냐면 홈 유타 무시 못하고 지난 시즌에 OKC가 그래도 유타 다 때려잡을 때는 벤치도 좀 빵빵했고 한데 지금 벤치 부상자가 좀 많아서 그런지 garbage 가거나 이러면은 생각보다 점수를 쫙쫙 못 벌린다. 지난 시즌에는 그냥 garbage고 뭐고 주전 뛸 때건 벤치 타임이건 다 학살했거든요. 올 시즌은 그 정도의 모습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프렌이 좀 많은 거예요, OKC 경기가. 최근에 보면은 <clears throat> 직전 세크전도 프렌이었고 뉴올전도 이것도 프렌이었죠. 샬롯전도 프렌이었어요. 레이커스 골스는 오히려 많이 냈고 그래서 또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전 내일 경기도 유타 프렌 그냥 슬쩍 보고 싶다. 슬쩍. 물론 홈 원정 뭐야 유타 원정 가서도 너무 강했고 또 내일 유타가 원래 홈에서 이제 빵빵 터져주고 3점도 터져줘야 되는데 이 OKC 앞선 수비에 꽁꽁 묶여서 득점이 묶이면은 뭐 또 대학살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저는 최근 OKC 그런 좀 벤치 구간, 좀 그런 핸디 못 내는 그런 흐름 봤을 때, 그리고 홈 유타 최근에 득점력 상당히 좋은 그런 거 봤을 때 그냥 프렌 한번 노려보고 싶다. 그리고 오버 볼게요.
그리고 골스 대 포틀랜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좀 골스가 잡아야죠. 왜냐면 지금 올랜도 원정에서 지고, 그리고 마이애미 원정은 어쨌든 거의 다 빠질 거 좀 예상했잖아요. 커리는 웬만하면 쉬게 할 줄 알았고, 제가 그날도 전날 프리뷰 하면서 드렸던 말씀이 그때 커리만 questionable이었고 나머지 애들은 그냥 깨끗했거든요. 근데 이거 모른다. 얘네 커리 쉬게 할 때 이 늙은이들 같이 묶어서 싸그리 다 쉬게 할 수도 있다. 근데 그날 이제 다음날 돼보니까 실제로 그랬고, 배당 일반승 더 떨어져 버렸고, back-to-back 관리 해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정 2연패를 기록했는데 올 시즌 홈 골스와 원정 골스는 차이가 꽤 심해요. 지난 시즌도 그렇고 지지난 시즌도 그렇고 원래 골스가 홈발을 좀 많이 봤지만 올 시즌 일단 홈에서 전승이잖아요. 그리고 얘네가 초반 일정이 너무 빡세요. 좀 빡센 것도 있었어. 그래서 올 시즌 원정에서는 또 승률이 많이 떨어지고 원정 경기를 훨씬 많이 치렀잖아. 그래서 내일은 그래도 홈에서는 어쨌든 주전들 좀 쉬게도 해줬고, 그리고 포틀랜드가 최근에 경기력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얘네가 원래 수비가 좋은 팀인데 최근에 수비에서 정신을 못 차려요. 최근에 실점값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최근 4연패 구간 동안 평균 실점이 거의 130점, 122실점, 127실점, 138실점, 이거는 연장 갔으니까. 그리고 휴스턴한테도 140실점. 그래서 최근에 수비가 안 돼가지고 이거는 골스 원정도 힘들어 보인다. 그래서 이거는 골스 승, 마인 승, 그리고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보고요. NBA 내일 오전에 제가 주간 중승부 갈 거라 준비하느라, 왜냐면 내일은 주간을 좀 일찍 해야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내일 오전에는 제가 방송 안 킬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전날 봐드린 거 내일 수정 없을 겁니다. 거의. 수정 없을 거라 참고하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